안녕하세요 여러분. 점포천국입니다. 오늘은 점심 평균 비용 1만원 시대에서 햄버거 세트 메뉴의 가격 경쟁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의 가격정보 종합 포털 참가격에 따르면 지난달 냉면, 김밥 등 대표 외식 품목 8종의 서울 지역 평균 가격은 1년 전보다 전부 다 올랐습니다. 특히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냉면은 한 그릇에 11,462원으로 7.2%가 인상되었고요. 예전에 한 줄에 1,000원이던 김밥은 이제 평균 3,323원으로 6.4%나 올랐네요. 또 비빔밥은 한 그릇에 10,769원으로 5.7%가 올라 10,000원 한 장으로는 이젠 먹을 수 없는 음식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햄버거 업계는 가격을 올렸다고 여론이 싸늘하지만요. 그 가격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맥도날드는 최근 메뉴 가격을 평균 2.8% 인상해서 빅맥 세트 가격은 6,900원에서 7,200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그 외 다른 업체들도 세트 메뉴가 대부분 10,000원 이하입니다. 각종 쿠폰 및 통신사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을 더하면 훨씬 저렴해요. 맘스터치의 대표적 메뉴인 싸이버거 세트는 6,900원입니다. 롯데리아의 경우는 데리버거 세트가 5,600원이고요. 불고기 버거 세트는 6,900원, 인기 많은 핫크리스피 버거 세트는 7,800원입니다. 그나마 비싼 편에 속하는 버거킹 와퍼 세트는 8,100원이며 치킨버거 세트는 6,600원입니다. 점심 평균 비용 1만원에 훨씬 못 미치는 가격대고요. 경쟁력 있는 저렴한 가격대와 햄버거 업계의 빠른 회전 속도 등 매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냉면 한 그릇에 11,000원이나 하는 이 시국의 패스트푸드, 그중 든든히 배를 채울 수 있는 햄버거 전문점의 인기가 나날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혼자 햄버거 전문점 창업을 고민하지 마시고 대한민국 모든 점포 매매가 가능한 찐 전문가를 찾아주세요.